우리에게 성우이자 배우로 때로는 할미넴이라는 캐릭터로 웃음을 주던 배우 김영옥 선생님께서 건강이 안 좋으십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사실 김영옥은 성우, 배우, 아나운서까지 한 말 그대로 원조 만능 엔터테이너인데요. 서울 개성여자고등학교에서 연극을 하다 졸업하고 중앙대학교 재학 시절 대학 방송국 극단 연극 배우 생활을 시작하다가 어머니가 배우 생활을 반대하여 1959년 춘천 방송국 5기 아나운서로 입사하기도 했죠. 아나운서 일은 적성에도 맞고 즐거웠으나 춘천 방송국 아나운서 시절 월급을 받아 방세를 내고 생활비로 쓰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었기에 그만둔 것이었죠. 그러나 8개월 만에 때려치고 1960년 CBS 성우국회 5기 성우로 입사했다가 1961년 개국한 MBC 성우국회 1기로 재입사하여 성우 활동을 활발히 했는데요. 성우 시절 특유의 힘찬 목소리로 소년 만화의 남주인공을 단골로 맡았고 대표작은 마징가지의 쇠돌이, 로보트 태권 V의 김훈, 태양소년, 에스테반의 에스테반 등이 있죠. 우리에게도 익숙한 캐릭터들인데요. 만약 현재까지 성우 일을 계속했다면 한국의 노자와 마사코라고 불렸어도 모자라지 않았을지도 모를 정도죠. 그 시대 대부분의 성우들이 그렇듯이 방송국의 드라마의 조연으로 출연하여 6070년대에는 성우와 배우를 겸업하다가 1980년대 이후 배우로서 활동을 늘렸는데요. 30대부터 할머니 분장의 노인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배우층이 얇았고 흑백 방송이라 분장에서 티가 덜 났기에 젊은 배우들, 특히 음성 연기력은 좋은데 주연급보다 다소 밀리는 외모의 배우들이 노역을 했죠. 노역 전문 배우 중 성우 출신이 많은 것도 그 때문인데 본명이 똑같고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난 배우 김수미도 그 탓이었습니다. 1976년 드라마 여고동창생이라는 작품에서는 40대로 비교적 젊은 역할이긴 하지만 당시 배우 김영옥의 나이는 아직 39살인 것을 감안하면 고등학교를 이미 졸업한 딸을 둔 엄마 역할을 맡은 건 여전히 나이 많은 역할이었죠. 1976년 당시를 감안해도 성인 자녀의 엄마가 39살이라는 것은 이른 셈인데요. 문제는 당시 김영옥보다 3살 어린 나문희가 딸 역할이었다는 것이죠. 훗날 김영옥은 자신보다 나문희가 문제라면서 36살의 여고생과 졸업 직후인 역할을 받은 나문희가 염치가 없던 것이다 라는 우스갯소리를 하기도 했습니다. 환갑도 되기 전인 1996년 MBC 드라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에서는 치매 노인 역할로 출연해서 동년배 뻘인 배우 주연과 나문희가 그 드라마에서 아들과 며느리 역할을 하기도 했는데요. 동년배랑 부부도 아니고 아들과 며느리 사이로 연기해서 분했다고 한죠. 공교롭게도 김영옥과 나문희는 모두 MBC 성우국회 일기 출신인데요. 1년 뒤 내가 사는 이유에서 반대로 나문희가 남편의 폭력으로 아이를 잃고 넋나간 동생 역을 맡고 그 뒤를 돌봐주는 언니 역을 김영옥이 맡았습니다. 이 드라마 이후 1997년에는 드라마 내가 사는 이유에서 나문희와 친자매 역할로 나왔는데 하필 나문희가 정신장애가 있는 역할이라 친언니인 김영옥을 드라마 후반부까지 엄마! 라고 부르는 연기만 했다는 것이죠. 그나마 해피엔딩 드라마라서 후반부에 정신장애가 회복되어 다시 언니라고 부르고 함께 끌어안고 울고 끝나는데요. 김영옥은 이 작품이 명작이라 본인의 인생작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다만 기껏 자매 설정으로 나왔는데 나문희한테 또 드라마 내내 엄마 소리를 들으며 연기하는 건 좀 지겨웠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젊을 때 자신보다 한 살 위인 선배 신구의 엄마 역할도 했었습니다. 본인은 신구가 주인공인 작품에 섭외되었다고 하길래 자신이 신구의 부인 역할인 줄 알고 대본을 받았는데 자신이 엄마 역할이라는 걸 알게 되어 당혹해스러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도 여전히 배우로 열심히 활동 중인데요. 세월이 흘러 원로 연기자들이 하나 둘씩 타계 혹은 은퇴하면서 이러한 배역을 맡을 배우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지라 비중을 가리지 않고 다작을 하는 김영옥의 입지가 더욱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남자 노역은 주로 이순재가 얼굴을 비춘다면 여자 노역은 대부분 김영옥 아니면 나문희가 꿰차고 있을 정도로 스크린에서 얼굴을 자주 볼 수 있는 친근한 노역 배우 중 한 명이죠. 필모그래피를 보면 방송사 및 장르를 가리지 않고 정말 오만 가지 드라마에 다 출연함을 알 수 있는데요. 특히 2021년 이후로는 OTT 드라마에서도 짧고 굵은 분량으로 인지도를 더욱 높이는 활동을 보여줬는데요. 한국 넷플릭스 시리즈 중 가장 세계구급으로 센세이셔널했던 오징어 게임에 출연해 분량은 적지만 큰 인상을 남기기도 했죠. 이후 역시 넷플릭스를 통해 세계적인 인기를 얻은 TVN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에서도 활약하면서 해외 인지도를 높였고 애플TV의 파친코에서도 짧지만 인상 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일일 드라마, 주말 드라마도 빼놓지 않고 계속 출연 중이니 그야말로 나이를 잊은 듯 엄청난 활약상을 보이는 중이죠. 2024년 현재 대한민국 현역 최고령 여자 연예인이자 여성 배우인데요. 엄앵란이 2살 더 많지만 현재 엄앵란은 암 후유증과 남편 신성일의 죽음 등으로 사실상 배우에서 은퇴를 한 상태이죠. 또한 최고령 여가수인 패티김과 동갑이지만 패티김은 2020년 전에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는 김영옥이 가장 최고령 현역 여자 연예인이죠. 사실 김영옥이 이렇게 오랜 시간 활동하는 건 과거에 겪었던 슬픈 사고 때문입니다. 무면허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목숨을 잃을 뻔했던 손자의 끔찍한 사고였죠. 손자가 3년 전 술에 만취한 사람이 운전하는 대포차에 치였는데 당시 그 사람은 면허도 없었습니다. 손자가 길에서 택시를 잡고 있었는데 차가 인도까지 올라와서 손자를 뒤에서 받은 것이고 손자는 혼수 상태에 빠졌다가 거의 죽음 직전까지 갔습니다. 이 사고로 손자는 물론 김영옥의 딸마저 충격으로 쓰러졌는데요. 딸이 깨어나지 못하는 손자의 손을 주무르고 수건으로 닦고 마사지를 해주며 지키다가 결국 사고 1년 만에 쓰러진 것이죠. 김영옥은 딸까지 아프니까 자신이 미칠 것 같다면서 딸이 손자를 돌보느라 더 아플까봐 자신이 손자를 데리고 있는데요. 그렇게 손자를 돌본 지 8년이 됐습니다. 김영옥의 손자는 휠체어를 타고 거동할 정도로 사고 직후보다 상태가 호전됐지만 하반신 마비 상태죠. 게다가 여전히 김영옥의 딸은 건강을 회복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너무 비극적인 사고였죠. 하지만 손자가 김영옥이 해준 음식을 너무 맛있게 먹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간병을 멈출 수가 없다고 했는데요. 인터넷에서 본 달걀 볶음밥 해줬더니 손자가 다른 말은 안 하는데 할머니가 해줘야 맛있다라고 한 것이죠. 그 말이 가슴이 아파서 자꾸 움직이게 되는데 사랑이 바탕이니까 돌보지 손자가 아니면 어떻게 돌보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김영옥 선생님의 건강도 현재 매우 좋지 못하는데요. 어이없는 사고가 있었는데 샤워하다가 발을 씻으려고 하다가 넘어졌는데 그 후 꼬리뼈 위에 금이 간 것이죠. 다행히도 척추는 괜찮았지만 다리 쪽에서 골다공증이 발견됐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는 통증이 없지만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아팠고 통증이 너무 심해서 결국 119를 불렀는데 평생 그렇게 아픈 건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식사도 침대에 엎드린 채로 해결해야 했고 통증 때문에 식욕도 없어졌는데 그 결과 건강까지 나빠졌죠. 당시 남편이 그때 소변을 버려주는 것까지 도왔고 2달 만에 뼈는 붙었지만 아직도 통증이 계속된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며칠 전 SBS 연기대상 시상식에서 공로상을 받으며 아직 건재함을 보여줬습니다. 이날 한복을 입고 무대에 선 김영옥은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었는데요. 지금처럼만 건강하고 늘 행복한 모습으로 오랫동안 가족과 함께 사셨으면 좋겠고 따님과 손주의 건강 역시 빠르게 회복되어 웃는 얼굴로 만날 수 있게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산TV였습니다.